자, 그리고 그 다음에 또 pooling이라는 것이 있는데 pooling, 또 pooling은 무엇인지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ooling이라는 이제 지금까지 그 해서 nonlinear activation function까지 왔고 그 다음에 이제 pooling이라는 것들이 들어가게 되는데 어 요 요거부터 먼저 설명드리고 여기까지 해서 이제 왔다고 치면 그러면 그 예를 들어서 사, 그 사이즈가 투 바이 투 필터라고 하면 이렇게 된 겁니다. 여기에서 max pooling이라는 것은 max 값을 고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넣고 그 다음 여기는 오버랩이 되지 않게 여기로 해서 그러니까 stride가 이 경우에는 kernel 사이즈와 같게 stride가 역시 이겠죠. 여기서 제일 큰 거는 팔 여기 있고 그 다음 또 stride가 밑으로 내려서 여기에서 삼, 사 이렇게 해서 왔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보면 사 by 사가 이 by 이로 넘어왔고 그래서 사이즈가 사이즈가 dimension이 줄어드는 역할을 했습니다. 줄어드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max pooling의 경우 이제 pooling이라는 게 뭐 이렇게 뽑아낸다는 거니까 그냥 특정 sliding window에서 max 값을 가지고 오는 거다. 그렇게 함으로써 공간상의 resolution을 확 줄이는 거죠. 예. 그러면 여전히 여전히 그 local한 것들은 그대로 가지고 있죠. 왜냐하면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하나의 element로 보는 거죠. 그게 여기 사실 이렇게 되어 있던 것들인데 이제 하나의 그렇지만 이웃한 공간상의 특징들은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겁니다. 예. 또 pooling 사이즈, 뭐 예를 들어 여기서는 제가 이 by 일을 했는데 파라미터가 학습을 해야 될 파라미터가 없습니다. 그냥 제가 사이즈만 결정해 주면 자동으로 이렇게 extraction을 되는 것이기 때문에 파라미터의 개수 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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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를 줄여서 복잡도를 줄이는 거죠. 자, 이건 자, 여기까지 pooling의 operation에 대해서는 제가 그냥 기계적으로 설명을 드렸고 이걸 왜 하느냐? 왜 하느냐? 보면 뭐 좀 두 가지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그 첫 번째 가장 기본적인 목적은 그 local한 트레 그에서의 어떤 invariance를 그 두면 둔다는 게 무엇이냐면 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여기에 어 뭐랄까 새, 새가 있었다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새가 이렇게 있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제 kernel이 학습을 해서 해서 학습을 해서 그 이 kernel이 어떤 최종적으로는 그 새가 있는 것을 잘 detection 할 수 있는 kernel로 weight들이 학습이 되었다고 가정을 하죠. 그러면 여기에 있을 때 그 값이 max 값이 나왔다고 하겠습니다. 딱 정확하게 일치를 했을 때. 그리고 좀 shifting이 되면 그 값, 여기 당연히 새가 일부만 있고 없고 여기는 없으니까 값이 줄어들겠죠. 그러면 최종적으로 우리가 어, activation map 또는 output layer에 여기에 해당하는 값이 제일 클 겁니다, 아마. 그러면 이 이미지에 새가 있다 없다를 결정하는 것은 새가 새가 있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max 값이 중요한 겁니다. max 값이. 나머지는 다 이것들보다 값이 작을 테니까 그런 의미에서 max pooling, max pooling이 중요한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건 좀 매크로한 관점에서 본 거고. 자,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 새가 여기에 있다. 새가. 그러면 저 max 이렇게 쭉 한 다음 max, max를 하면 여기 있는 값이 가장 큰 게 그대로 큰 값은 그대로 그 다음 layer로 이렇게 전달이 될 테니까 새가 있기만 하면, 어딘가에 있기만 하면 있기만 하면 local transition에 상관없이 그, 그 값 value들 그대로 다음 layer로 전달이 아랫단 downstream으로 전달이 되는 거니까. 자, 이게 max pooling의 기본적인 또 또 다르게 좀 이건 좀 매크로하게 본 거고 마이크로하게 보면 예를 들어서 이미지에 이게 선을 하나 그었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걸 여러분들 이렇게 아주 픽셀 단위로 보면 픽셀 단위로 보면 이게 좀 blur할 수 있겠죠. blur 이렇게 이렇게 뭐 예를 들면 이 아주 미세한 그 픽셀 단위로 보니까 그러한 경우에 이제 이게 이렇게 필터링을 하면 필터링 있기만 하면 선이 있기만 하면 그 값이 예, 또 이, 이, 이가 그 선이 있다는 게 값이 제일 큰 것만 가지고 오니까. 자, 그래서 이게 좀 그 어떻게 보면 그 layer가 이렇게 있는데 씨엔엔에서 상위단에서의 설명은 이게 맞는 것 같고 하위단으로 내려갔을 때 그 feature가 중요한 key feature들이 살아남아서 max로 전달될 때 이, 이 설명은 downstream에서의 어떤 동작 메커니즘에 맞을 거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pooling에 대해서 처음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씨엔엔에서 pooling을 하게 되는데 기계적으로는 그 어떤 그, 그 kernel의 pooling 사이즈에서 가장 max 값을 뽑는 것이고 가장 큰 그렇게 함으로써 다음 layer의 사이즈가 줄어든다는 거. 저, 줄어들겠죠. 표현을 해서 좀 max pooling을 하면 줄어들겠죠. 그래서 하단으로 내려갈수록 구조가 이제 작아지는 거고 그렇지만 어, 더 중요한 feature들은 계속 살아서 전달이 되는 거죠. 예, 여기에서는 좀 노이즈 같은, 노이즈 또는 어떤 뭐 blur한 느낌의 이러한 그 이미지에서 그러한 것들이 자동적으로 제거되는 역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자, 그래서 pooling에 대해서 다시 한번 max pooling이라는 것이 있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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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average pooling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이름으로 보면 아시겠지만 그 사이즈의 평균 값을 해서 다음 단으로 여기다 이제 평균을 취하는 거겠죠. 그래서 다음 단으로 넘기는, 이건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max pooling을 많이 사용합니다. 예. 그리고 어, max 값이니까 overlapping을 안 하는 게 좋겠죠. 오버랩, 여기 이제 shifting을 할 때 오버랩이 안 되는 것이 이제 max 그 pooling의 장점을 그대로 살리는 거니까. 그래서 어, 원디에서 얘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원디에서 보면 어, 사이즈가 이라고 하면 그럼 이인 거죠. 이렇게. 그럼 여기서 max가 그대로 삼이 오고 여기에서는 이렇게 오고 여기에서는 영이 오고 여기에서는 이가 오고 여기에서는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이의 pooling 사이즈 또는 window에서는 이렇게 아웃풋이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operation은 grouping을 하는 거죠. grouping을. 그렇게 해서 하나의 더 meaningful한 one들, 중요한 것들로 그 압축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역시 제가 설명드린 average pooling이 있는데 이것은 max 대신에 average 값들을 넘기는 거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pooling의 역할 중에서 그 정보를 하단으로 복잡도를 줄이면서 압축하는 것이 있고, 또 하나는 어, input 단에서의 좀 그 어느 정도의 그 uncertainty를 줄여나가는, 근데 그림을 보시면 지금은 이 경우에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예를 들어 여기 지금 사이즈가 삼 인데 사이즈가 이것들이 변해도 이것이 그대로 유지되는 수가 있겠죠. 그래서 보시면 어, 인풋에서의 어느 정도의 deformation이 있어도 전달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것은 그대로 유지됐지만 인풋이 좀 달라져도, 그래서 인풋에 너무 민감하게 동작하지 않기 위한 어떤 그 기조로 pooling을 사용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Pooling도 역시나 인풋에 multi 채널이 있을 수 있는데 있겠죠? 그랬을 때는 Pooling은 convolution과 조금 다르게 채널하고 상관없이 이 H와 width만 정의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하나가 나오겠죠? 오버랩이 되지 않게 shift를 한 다음 값이 나오고 여기도 그러니까 채널별로 다 하는 겁니다. 이건 이게 convolution하고 좀 다른, pooling은 채널별로 다 합니다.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아래로 내려와서 또 하고 옆으로 이동하고 또 이쪽으로 오고 옆으로 shift하고 여기. 여러분들이 패턴을 이해하셨을 겁니다. 여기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채널이 유지가 되고 이, 이쪽에서만 pooling의 사이즈가 줄어든 걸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크게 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pooling은 그 채널, multi 채널일 경우에는 채널별로 채널을 통합하는 게 채널도 훑는다. 라고. 자, 여기까지 해서 convolutional, convolutional 그 씨엔엔에서 convolution layer에 대한 것들의 기본적인 key operation을 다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convolution layer block이라고 하는데 제가 그 투디로 설명을 해야지만 그림을 좀 그리기가 어려워서 이, 여러분들이 이걸 이렇게 이미지로 보셔야 됩니다. 이미지로 들어와서 들어와서 그, 그 convolution을 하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Convolution을. 그 다음 non-linear activation function을 하고 pooling을 통해서 pooling을 통해서 사이즈를 줄이고 뭐 예를 들면 이 세 개가 하나의 값으로 가는 거죠. 여기까지가 하나의 convolutional layer입니다. 자, 다시 인풋이 들어가고 아웃풋, 그러니까 최종이 아니라 중간에 다, 다음 layer인데 convolutional layer라는 것은 convolution 하고 근데 여기가 이제 그 bias까지 있으니까 linear transformation에 constant를 더한 bias를 더한 affine transformation이 되는 것이고 어 뭐 sigmoid나 ReLU를 써서 nonlinear activation을 넣고 pooling을 해서 데이터를 압축하고 이것이 하나의 블락이다. 그러면 이제 또 반복을 하는 거겠죠. 반복을 계속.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convolutional layer의 그 하나의 그 블락 덩어리에 들어가는 요소들을 지금까지 살펴보고 지금은 그것들이 통합된 것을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보통 이것을 conv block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클래식한 convnet, 이게 이제 convolutional neuron에서 convnet의 아키텍처는 인풋이 있고 아웃풋이 있는데 conv block을 conv block을 여러 번 반복하는 거죠. 여러 번 반복. 이것이 여러 번, 이게 뭐 그 뭐 어, n번 하는 겁니다. 그런 예. 그리고 여기까 max pooling까지 온 이제 conv block을 여러 번 하는데 어, 일단은 저희가 convolution하고 그 뭐 이걸 하나로 보겠습니다. Convolution하고 activation하고 pooling, 그 다음 convolution하고 pooling을 해도 이렇게 반복을 해도 되고, 또 어떤 경우에는 convolution convolution pooling을 하고 또 convolution convolution pooling을 뭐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블락을 여러 번, 뭐 convolution을 여러 번 해도 된다는 얘기죠. 그거는 여러분들이 디자인을 하는 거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고, 이것들이 conv block이 여러 번이 있고 아웃풋이 되면 여기까지 예를 들어 끝까지 와서 왔다고 하면 pooling, 여기는 이제 잘 이미지 input에서 feature가 잘 extraction 됐다고 잘 학습이 되면 그걸 가지고 이제 이 끝단에다가 classifier를 붙여야겠죠. 그것은 그냥 fully connected 된 것과 multi-class softmax를 넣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classification 문제, 이미지 input의 classification 문제를 하는 CNN 구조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이미지의 feature extraction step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씨엔엔의 classification 문제인데 문제를 지금까지 설명하기 위해서 input 이미지로 와서 convolution을 통해서 feature를 배우고, 예. 그래서 중간에 activation function에 있어서 nonlinear도 저희가 넣는 거고, 그 다음 pooling을 통해서 공간상에서의 어떤 invariance는 유지하면서 dimension을 줄이고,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렇죠? 그래서 conv pooling, conv pooling 뭐 반복하는 겁니다. 이거를 계속 반복을. 여기까지 feature가 들어와 있죠. Features가. 그 다음 다음 단에 fully connected 된 것을 해서 classification을 하는 거죠. 하는 거죠. Convolution과 full, pooling을 통해서 high level 그 feature 그리고 fully connected를 통해서 classification 하는 것이고, 그리고 softmax 쓸 거니까 마지막 단에서는 그 이미지가 어디에 속했는지를 확률로 표현을 하는 거죠. 확률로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CNN 구조에 대해서 제가 다 설명을 드리고, 이제 저희가 그 에이엔엔에서는 오메가를 학습을 해야 되는 거, backpropagation을 학습을, 역시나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backpropagation으로 학습을 하는데 여기에서 오메가는 씨엔엔에서 오메가는 kernel에 있는 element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kernel을 학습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여기는 kernel을 학습하는 것이고 여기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그, 그 오메가들과 bias를 학습하는 거죠. 예. 그래서 보시면 weight들을 배우는데 CNN 필터, 그 다음 뒷부분은 fully connected layer, 그리고 마지막은 당연히 classification 문제면 일반적으로 하는 cross entropy loss를 써서 backpropagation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어, 이, 이거는 사실 그 우리가 에이엔엔의 weight랑 여기 CNN 구조에서 어떻게 weight가 이렇게 되는 그런 것도 저희가 자세히 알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것들은 다 그런 거 편하게 할 수 있게 TensorFlow에서 다 implementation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념적으로만 이해하시고 코딩을 하면 코딩을 할 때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는 씨엔엔도 그 backpropagation을 해서 오메가들을 찾는다. 또는 좀 더 high level에서 convolutional filter와 convolutional kernel을 찾고 fully connected, 마지막에 fully connected layer의 weight를 학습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